권영길 국민의힘 안동시장 예비후보가 이십삼 일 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삼십만 도시 명품 안동건설이란 주제로 공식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권영길 후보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 지역 불균형에 대해 경제를 풍요롭게 만들고 사람이 넘치는 안동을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노인복지와 청년정책, 육아정책 마련으로 다양한 세대에게 기회를 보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권 후보는 시장이 되면 꼭 추진하고 싶은 사안으로 공무원 인사 성과제 추진과 소통행정, 안동 예천 통합 등을 꼽았습니다. 이어 팔 대 비전으로 농생명 바이오산업 중점도시 안동, 청년 취창업 창조 육성도시 안동, 생태관광 문화관광산업 거점도시 안동, 전통과 현대예술의 공존도시 안동, 평생복지 실현 명품도시 안동, 중소상공인 지원 육성도시 안동, 미래실용 교육도시 안동, 자연 자원 활용 레포츠 육성도시 안동 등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권영길 후보는 영남대학교 행정대학원 정치학과를 졸업해 경북도 대변인과 복지건강국장 등을 역임했으며 현재 국민의힘 경북도당 부위원장과 여의도연구원 문화정책기획위원회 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수상 내역으로는 대통령 홍조근정 훈장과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 경북도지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이윤지였습니다.